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아주 아주 에코파워팩에서 아주 특별한, 굉장히 특별한 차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버 중에 유튜버, 이런 분이에요. 이 물고기 십삼 호라는 분입니다. 물고기 십삼 호라는 어, 닉네임을 쓰시는 굉장히 유명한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차를 사셔서 지금 에어 서스펜션을 저기 인천에 있는 마스타집이라는 곳에서 작업을 다 끝내시고 다시 이제 그 탁송을 저희 에코파워팩 본사로 이렇게 차를 입고시키셨습니다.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유리창 저 맨 위에 여기 보시면 저 마크가 이제 물고기 십삼 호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마크예요. 그리고 지금 이 타코마 차량으로 유튜브를 계속 이렇게 찍고 계신, 어, 차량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rack도 이건 저희가 장착한 게 아니라 다 본인이 물고기 십삼 호님이 직접 다 다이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브라켓도 다 제작하셔서 고프로나 아니면 이렇게 카메라를 바로 장착할 수 있게 유튜브를 찍을 수 있게 양쪽에 저쪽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 다 이렇게 장착을 완벽하게 했어요. 자, 이제 우리 에코파워팩에서 장착한 제품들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넷 한 번만 열어주세요. 자, 밑에, 밑에 잠깐 보시면 요 밑에 지금 원래 타코마에, 예, 타코마에 장착되어 있던, 어, 에이지엠 배터리, 어, 델코 에이지엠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에코파워팩에서 지금 출시해서 잘 판매하고 있는 스타트 배터리를 장착을 하셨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제논 파워 배터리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 암페어짜리 배터리예요. 씨씨에이 값이 무려 천삼백 씨씨에이가 나오고 안에 맥스웰 capacitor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 에코파워팩과 맥스웰하고는 굉장히 긴밀한 관계이고, 어, 대한민국에서 맥스웰 그 capacitor를 애프터마켓용으로 받을 수 있는 회사는 저희 에코파워팩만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논 배터리, 어, 엘아이에프이피오포라고 해서 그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백 암페어 그리고 그 맥스웰 capacitor까지 안에 집어 넣었기 때문에 씨씨에이 값이 천삼백 씨씨에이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어, 원래 저희가 장착은 안 했지만 원래 이 캡이 달려 있었어요. 저희 거를 물고기 십삼 호님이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원래 예전에 차량에 달았던 에코파워 캡을 요번에 차를 타코마를 사시면서 또 여기다 직접 본인이 직접 장착을 하셨더라고요. 그럼 요거랑 요거랑 합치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한 천팔백 씨씨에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씨씨에이 값만 어마어마하게 높고 출력도 이제 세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플러스 단자나 마이너스 단자에 굉장히 많은 선들이 들어가 있는데, 어, 이 에이알비는 지금 콤프레셔예요. 여기 에이알비라고 써져 있는 거는 왼쪽에 보시면 이 차가 되게 신기해서 소개해 드릴 게 많아요. 이게 에이알비 콤프레셔라고 굉장히 비싼 거예요. 백만 원이 넘는 콤프레셔라고 보시면 돼요. 콤프레셔가 우리가 이제 공업용 콤프레셔 아저씨들이 갖고 다니는 콤프레셔, 큰 콤프레셔보다도 훨씬 더 센, 세고 정교한, 가장 작게 만든, 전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호주 에이알비라는 회사의 콤프레셔 백만 원이 넘습니다. 이것도 다 본인이 직접 작업을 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엑스티 구십 작업을 해서 에코파워팩 파워 뱅크도 지금 준비를 해서 지금 장착을 했는데요. 조수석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저희 거 파워 뱅크를 이렇게 놓고 쓰신다고 해요. 의자를 이렇게 제껴놨을 때 일자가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해서 저희 거 파워 뱅크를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거 파워 뱅크를 선택을 하셨는데, 아, 왜 에코파워팩 파워 뱅크인데 디볼트로 돼 있나요? 라고 또 질문을 하실 거예요. 제품은 저희가 에코파워팩에서 다 만들어 드리고, 디볼트라는 거는 물고기 십삼 호님의 로고예요. 디볼트라는 걸 예전부터 기-, 개발을 하셨고, 거기에 대한 로고를 허락을 해주셔서 저희가 디볼트를 찍어서 우리 물고기 십삼 호님한테 납품을 해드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원 버튼을 켜면 유에스비하고 유에스비-C 타입 삼 점 영만 지금 여덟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양쪽에 시가잭, 어, 요거는 뭐 무시동 히터용 엑스티 구십, 또 요거는 다른 콤프레셔용 엑스티 구십, 또 요거는 <laughs> 요건 또 뭐 다른 전기장치인가 봐요. 그래서 엑스티 구십 세 개를 다 지금 다 쓰고 계세요. 이렇게 다 쓰고 계시고, 여기 보시면 엑스티 구십이 지금 양쪽에 두 개, 엑스티 육십이 양쪽에 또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주행 충전기, 저희 에코파워팩 안에, 파워 뱅크 안에 들어가 있는 주행 충전기는 저희가, 요거는 저희가 장착한 겁니다. 여기 에코파워팩 로고가 있는 이 수축 튜브를 씌워놓은 요 제품은 여기, 여기다가 꽂으시면 달리 시동만 거시면 배터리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뭐 저희 거 다 아시겠지만 가운데가 주행 충전기지만 양쪽에는 그냥 배터리를 이렇게 꽂게 되면, 이렇게 여기나 여기에 꽂게 되면 이백사십 암페어짜리 파워 뱅크와 지금 저 본넷 안에 있는 백 암페어가 두 개가 믹싱이 되면서 삼백사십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점프를 할 수도 있고, 어, 모든 행위를 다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더 백 암페어를 더 플러스를 시킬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아침에 이제 일어났더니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린다, 배터리가 없어서 시동이 안 걸릴 것 같다 라고 하시면 그냥 얘를 이쪽에다가 딱 꽂아주시면 이백사십 파워 뱅크와 인산철이 하나가 되면서 바로 충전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충전기 쪽을 꽂으면 입력만 되지 출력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먹는 것만 되는 거고 밖으로 나가지는 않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 때는 완벽하게 얘만 파워 뱅크만 충전을 시킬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파워 뱅크에 주행 충전기 작업까지 다 해드렸고, 요 작업들은 다 물고기 십삼 호님이 직접 다 작업을 하신 거예요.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미기로 유명하신 분이세요. 자, 이제, 이제 차를 이제 옆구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건 이제 피아마 어닝, 피아마 어닝이고.